뭉치 다시. 뭉치 다시.
오늘 밤 나와
꽃뭉치의
심장이 쿵
여러분들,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조금 더
야, 밥 먹었어 너네?
네, 먹었어요.
발톱 그냥 긴 것만 딱 자르고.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아, 내려. 별이 나와요, 별이 지금?
망설이지 마.
어, 뱀이야, 뱀. 막 들지 마. <laughs> 무섭지.
달콤한 그
우와. 야, 꽃빵이 애기다, 애기. 야, 꽃빵이 애기야. 우와, 너 진짜, 우와, 너 진짜 착하다, 야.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star.
혼자 신나네, 혼자 신났어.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my everything.
야, 놀러 와. 얘 웃긴 애네.
느껴요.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아, 꽃빵아, 여기 너
마요. 그대 달콤한
왜 주인을 바꿔버리네? 어? 야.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꽃빵 가자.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야, 뭐하냐? 너 빨리 따라 올라와, 이뭉치야.
가끔은 나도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뭉치 다시. 뭉치 다시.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앉아, 이한이.
다시 one two
응, 먹어볼게, 아빠.
눈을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소리야. 난리야, 나 소리까지 왔어.
살랑 불어온 네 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야, 눈. 그만 먹어. 그만, 그만. 경계심이 없네.
싶은 밤인걸. Oh baby shining star.
야, 꽃빵아, 그만해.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네.
Baby you are my everything.
꽃빵.
그대만 느껴요. 다시 one four five.
얘네가 십오 개월이야?
눈을 뜨지 그대 달콤한 내게.
우와, 다 큰 거죠? 아, 얘나 뭐해? 얘나 아빠한테 뛰어와봐. 여기까지 달려와봐, 아빠한테.
그대만 들려요.
야, 야, 얘, 꽃빵. 야, 주인 와도 모르네, 저거.
그대만 느껴요. I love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하나요.
인내심 짱이라고 그러냐.
누나, 우리 통장에 얼마 있어요, 그거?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